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누티비의 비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탕탕특공대라는 게임인데요. 그럼 게임 시작! 주변 보석 먹어주고 냠냠. 아! 에이. 드론. 화염병 눌러주고 애들 피해서 다니고 이, 이건 아! 뜯겼다. 갑옷? 많이 아픈데? 어? 이거 뭐야? 골드 먹어버리고 화염병 투척. 어, 여기 또 골드 있다. 피하고 먹고 먹고. 호! 아, 걔 너무 많이 몰려온다. 다리는 느리게 움직이는데 속도는 됐다 빠르니 탕탕특공대의 주인공 몰려옵니다. 망했는데? 방어막도 하나도 없는데 나? 좋아, 방어막. 아! 죽었다. 많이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난 강해져. 주변에 있는 거 일단 먹어주고. 방어막이 최고지. 이번에 꼭 챕터 일 깨야 돼. 방어막 이. 어, 일단 좀비가 무섭진 않다. 어, 어딨어? 그거 나팔, 음, 나팔, 응, 그, 파리지옥 같이 생기네. 좀비. 좀비. 다 죽여. 다 죽여. 아까 날 죽였던 걔들도 다 죽여. 방어막. 좀비가 몰려와서 어쩌라고. 다 이겨버리는데. 나 가만히 서 있으면 좀비가 알아서 와서 죽어요.
자석. 와우. 진짜 넓어졌다, 나 범위. 다 와라. 최강 좀비도 이제 무섭지 않다. 행운열차. 벙. 과연! 방어막. 오케이, 방어막. 와우. 에너지 드링크? 마셔버리고. 좀비야. 골드 먹어버리고. 좀비가 몰려옵니다. 와, 진짜 많이 몰려오네. 진짜 많이 몰려오는데 다 한방컷 실화냐? 냠냠냠냠냠냠냠냠. 하얀병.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이거 십오 분 버텨야 되는데 이제 사 분 버텼다. 하얀병. 와우. 보스 빠이빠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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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이곳은 앞으로 나의 영역이다. 불바다 만들어버리기. 우와, 번개. 와우. 와, 진짜 많이 몰려오는데 다 한방컷 실화냐? 먹어.
어, 일단 좀비 한 방에 컷. 한 방 컷인데 나의 영역 한 번 더 나와주면 좋겠다. 아! 많이 버텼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